네, 지금 그 나눔은 네모다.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나눔은 김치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왜냐고요? 어, 김치는 먹으면 먹을수록 중독되는 한국인의 맛이지 않습니까? 나눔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다 보면은 중독되는 아주 아름다운 습관일 수 있죠. 자, 이곳에는요 정말 그 나눔 김치 담그기에 참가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중에 낯익은 분이 계실 거예요. 바로 제 옆에서 열심히 김치를 담그고 계신 장윤정 씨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 김치 담그는 모습도 이렇게 어색해요. 예. 아, 잘 어울리시다는 얘기예요.
어, 저 진짜 잘했잖아요.
잘 어울립니다. 예. 근데 이번에 장윤정 씨가 정말 좋은 일을 하셨어요. 배추를 무려 오천 포기를 기부를 하셨다는데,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기특한 생각을 하시죠? 오천 포기면 요즘에 금치라서 꽤 단가가 높게 나가는데, 예, 어떻게 그런 생각하셨어요?
일단 제가 여기 홍보대사로 위촉이 됐고요. 제가 이제 가수도 하고 있지만 또 김치 사업도 하고 있어서 좋은 일을 한다는데 네, 오천 포기가 문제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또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 도와주셔서 현장에서 지금 이런 네, 행사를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장윤정 씨는 뭐 아직 결혼 안 하셨잖아요. 사실 주부들 입장에서도 김치 담그는 게 어렵다고 하는데 김치를 제대로 담글 수 있는지, 담근 적이 있습니까?
저 공장 자주 다녀요. 네, 직접 가서 일도 도와드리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 김치 잘 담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응? <laughs>
아, 저 모르잖아. 우리 원래 멘트에 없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야. 예.
대본대로 해주세요. 일단은 정직한 재료 선택부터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아, 정직한 재료 선택부터 아, 맛있는 안에 그 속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맛있는 김치가 되겠죠.
어, 정성을 플러스해서. 네.
또 홍보대사시니까 예, 나눔에 대해서는 직접 실천하고 계신 분인데 나눔이라는 건 과연 뭔지 시청자분들께 간단하게 가수시니까 노래로 그냥 한번 알려드리죠.
네. 아, 여러분들께 네. 올레 올레 나눔 실천할 사람 이리 올레 올레.
저요.
<laughs>
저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이렇게 좀 수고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또 제 왼쪽에는요, 이 보건복지부 임채민 장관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아우, 남성이신데 지금 김치를 담그고 계시거든요.
예.
김치를 전에 담궈보신 적은 없으시겠죠?
예, 물론 없죠. 예.
그러니까요. 오늘 아마 처음 하시는 거 제가 한번 맛을 볼 수 있을까요? 이건 좀 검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드셔야 되기 때문에 제 입에다가 어이구, 요, 요 직접 예. 어머, 너무 많이 넣으셨네요, 장관님. <laughs> 농담이고요. 맛있습니다. 근데 아니, 이렇게 행사를 하시면서 굉장히 그 보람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 나눔 대축제가 어떤 행사인지 예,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예, 이 행사는 작년부터 저희들이 시작을 했고요. 어, 아시다시피 요즘 우리 사회에 새로운 물결로 정말 바람직한 물결이죠. 예, 나눔 문화가 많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어, 전 국민들께 예, 좀 더 빨리 저희들이 확산시켜서 나눔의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 이제 두 번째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또 전국적으로.
부산, 뭐 대구, 대전, 광주 이렇게 큰 도시들이 함께 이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그 우리 사회가 서로가 나눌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문화가 형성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정말 오늘 기쁩니다. 임채민 장관께서 직접 만들어준 김치를 먹어본 사람 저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여기에는 지금 장관님뿐만 아니라 우리 장윤정 씨뿐만 아니라 많은 그 자원봉사자들께서 김치를 담그고 계신데 너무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는 것 같거든요. 과연 몇 분이나 되실까요? 오정현 아나운서 몇 분이나 오신 거예요?
아니, 몇 분인지 셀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은 분들이 부지런히 김치를 담그고 계신데요. 사실 저도 초보 주부라서 김장 담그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알거든요. 힘들진 않으세요, 어머님?
아, 힘들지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오늘 나눔 행사에 나와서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집 김장 때보다 더 맛있게 하려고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아유, 평소에 그 나눔 봉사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셨나요?
아, 관심이 많고요. 될 수 있으면 기회가 있을 때마다 참석하려고 노력을 해요.
참여하시면 어떠세요?
아, 이렇게 받는 것보다 우리가 주는 게 더 기쁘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 기쁜 자리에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참 좋겠어요.
아, 이런 따뜻한 마음들 덕분에 오늘 김치가 아주 맛있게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수고해 주실 거죠?
네.
우리 지치지 않도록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laughs> 네, 지금 티비 시청하고 계신 분들, 나는 김치 말고 뭘 나눌 수 있을까 애매모호하게 느껴지시죠? 자, 그렇다면 폭풍 인기를 누리고 있는 개그 콘서트 애정남 세 분을 지금 주목하십시오. 정말 쉬운 나눔의 방법들을 명쾌하게 안내해드립니다. 화면 함께 보시죠.